이벤트 보상 효율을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대충 계산을 했거든요. 여우샘배 같은 경우가 이제 모든 보상을 바꿔 먹으려면 5818개 필요하고, 이제 이거 오코노미야키는 6030개, 벚꽃찐빵은 4200개가 필요한데, 참고로 보너스 캐릭터는 치세, 여우샘배는 피나랑 츠바키 둘을 넣었을 때가 퀘스트 4지역에서 56개가 획득 가능해요.
だからこそ
그러니까 총 103판을 보시면 AP 1545를 사용해서 보상을 다 먹을 수 있어요. 상점 보상.
よし、ここは
그리고 이제 오코노미야키도 치세 보너스만 받는다고 가정하면
これちょっと古いんですか？
판당 36개, 퀘스트 5지역을 167판, AP로는 2505를 사용하시면 여기 보상을 다 먹을 수 있어요. 벚꽃찐빵은, 이거는 이제 벚꽃찐빵은 보너스 주는 캐릭터가 이즈나 뿐인데, 이즈나가 제가 없기 때문에 이즈나 없이 계산하면 판당 20개씩 6지역을 210판을 돌아야 돼요. AP는 3150개가 필요하고, 그래서 이벤트 보상을 전부 다 먹으려면 AP가 7200개 정도. 참고로 보너스는 이즈나 시즈코 없을 때 치세랑 피나랑 츠바키만 있을 때 보너스를 다 받는다 치면 7200 AP로 보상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기 하루에 얻을 수 있는 AP량을 계산하시면 보통 한 열흘? 열흘 안에는 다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참고로 만약에 피나랑 츠바키랑 치세가 없으셔도 문제가 없는 게 다 있어요. 보시면 츠바키도 팔고 피나도 팔고 치세도 있기 때문에 이거 조각 먼저 얻어가지고 얘네들 만들어서 파티에 껴서 깨세요. 그리고 퀘스트를 깨실 때 소탕을 하셔도 요 보너스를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처음 클리어할 때만 보너스 받는 캐릭터 다 집어넣어서 클리어 하시면 그 뒤는 그냥 소탕하시면 보너스 다 받아요. 그리고 이제 보상 같은 경우도
だけ見ていってください。
이게 레포터 기준으로 이제 군수공장이랑 비교하면 군수공장이 이제 G clear 기준으로 35AP 써서 파란 레포터를 3장에서 4장 정도가 나와요. 근데 이벤트는 15AP 쓰면 파란 레포터를 5.5장 이 정도 얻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효율이 좋죠. 그러니까 그냥 보상은 그냥 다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보너스 포인트도 계산을 해보면 여우샘배 캐는 곳은 한 판당 13개, 오코노미야키 캐는 퀘스트 5지역은 12개, 6지역도 12개. 그러면 이게 계산을 해보면 1800포인트가 보이네? 포인트가 모자르네요. 이게 이즈나 없이 하면 이 누적 포인트를 다 못 받네. 이게 이 정도가 기대값이거든? 대충 7000포인트라고 칩시다. 7000포인트 정도를 얻어요. 이즈나 없이 했을 경우. 이벤트 상점 보상을 다 먹었는데도 포인트는 7000밖에 안 쌓인다. 그러면 7000 이하의 보상이 뭐인지를 봐야겠죠? 7000까지 먹으면 이렇게 먹는데 이 이후에 청이석이 300개 들어있네요. 아, 그러면 이 나머지 3000을 채우려면 요거 제일 많이 주는 여우샘배를 돈다고 쳐도 3000포인트를 3으로 나누면 230판. 퀘스트 4지역을 230판을 추가로 돌아야 돼요. 그럼 230판이면 이게 AP가 3400을 더 써야 돼요. 3450. 모든 이벤트 상점 물건을 다 먹었음에도 3450 AP를 추가로 더 써야 이 포인트가 채워집니다. 1만까지. 그러면 이 3450 AP가 300 청이석이랑 요 B에서 하나 쳤을 때의 값어치가 동등하냐를 따져봐야 되는데, 이거는 뭐 본인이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3450 AP를 사용해도 나는 300 청이석을 받겠다 그러시면 하시는 거고, 그게 아니시라면 그냥 과감하게 포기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자기가 이즈나랑 시즈코를 뽑았을 때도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그러면 아까 7000개 정도 모았던 거에서 이제 9263개가 모이네요. 사실상 이즈나 시즈코 있으신 분들은 그냥 10,000포인트까지 알아서 갑니다. 그 상점 보상 다 챙길 때쯤이면. 아, 물론 그 차이가 있긴 있어요. 그 오코노미야키랑 이제 벚꽃집방에서 보너스를 받으니까 그 이즈나랑 시즈코가 있으면 이제 총 판수가 조금 줄어가지고 제 예상은 한 8000 후반대? 뭐 한 8500 정도? 8500개 정도가 쌓일 거예요. 한 1500포인트만 모으면 되기 때문에 훨씬 부담이 덜죠.